라이브의 황제 이승철 씨가 심사위원에 이어 본격적으로 예비 방송인 후배들의 멘토링에 나섰다고 하는데요. 27년간 노하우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조언의 현장으로 지금 함께 하시죠. 예비 방송인들로 가득한 이곳에서 조금 후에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강연이 이어진다고 합니다. 이승철 씨의 모습이 보이자마자 강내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. 학생들의 환대로 시작된 강의, 어떤 이야기들을 들려주실지 기대되는데요.
반갑습니다. 그럼 여기 불 좀 환하게 켜주면 좋네요. 학생들 얼굴이 좀 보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네. 전국의 많은 대학교에서 강의가 들어와요. 몇 년 전부터 갑자기 들어오더라고. 사람이 괜찮아졌나 봐.
저희가 지금 정말 필드에서 뛰고 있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, 얘기들을 좀 전해주고 싶었고요. 그리고 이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 역할, 이끌미 역할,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강연을 하게 됐습니다.
지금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 건 괜찮죠?
가요계에서만 27년을 황제 자리에서 군림하신 이승철 씨, 베테랑다운 경험과 조언들이 이어졌다고 하는데요.
이렇게 뭐 휴대폰 준비하고 이런 건 아니죠? 네, 왜냐면 여러분들이 허심탄회하게 정말 그 비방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얘기들도 나올 것 같아서. 네. 그리고 어디 가서 자랑하지 마. 내가 이랬다더라. 네. 머릿속에 담고 입은 다물고. 아셨죠? 그래요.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동료라는 거죠. 같은 동료고 같은 필드에서 언젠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 같아요.
같은 장르이기 때문에 그 전문 용어를 얘기해도 다 알아듣잖아요. 그리고 저의 허심탄회한 얘기를 있는 그대로 또 잘 받아주고 박수 쳐주고 이해해주고 그런 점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의 강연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
순수한 옥석도 아마추어도 원석도 찾아내고, 그리고 지금 보이지 않는 숨겨진 프로들을 찾아야 되는 게 우리의 일이 아닌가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, 본인이 갖고 있는 최대한 장점을 어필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.
요새는 이제 단순하게 한 명의 가창력 있는 가수뿐만이 아니라 여러 장르의 가수들이 있어요. 그 장르마다 한 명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는 요새 또 울랄라 세션이나 버스커 버스커도 너무 훌륭한 예비 프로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떤 한 명을 뽑는 시대는 좀 아니고 전반적으로 많은 영역의 후배들이 활동할 것 같아요.
사랑이란
라이브의 황제에 빠질 수 없는 이것, 당연히 객석을 사로잡는 이승철 씨의 노래인데요. 이번에는 멘티들까지 사로잡았다고 하네요.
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
무언가가 남겨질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음악 이외에도 많은 사회적으로 봉사할 수 있는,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. 네, 연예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, 올 한 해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지난 1년을 돌아보면 많은 일을 했고요. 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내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노래로 감동을 전하는 이승철 씨, 이제는 따뜻한 조언들로 감동을 주고 계신데요. 앞으로의 이승철 씨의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.